예, 이제 운반차 수리는 이제 끝났고, 이제 스키더로더 요걸 한번 보려고 합니다. 예, 일단 뭐 시동이 안 된다 하니까 시동 보고 뭐, 뭐 다른 거 세세한 수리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걸려야 되니까, 예, 배터리가 없으니까 배터리 먼저 연결해 가지고 크랭킹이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키를 돌리도 먹통이네, 먹통. 전기가 들어오는가 시험 먼저 해보고.
아이고,
키박스로 전원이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요 탑을 내리고, 예, 전선, 예, 배선을 한번 봐야겠습니다.
탑을 드러내니까 예, 속이 시원하게 보이네. 시원하게. 아이고, 지저분하다. 일단 전기가 어디서 죽었는지 일단 확인을 해봐야 되고, 아, 플러스선인데 이렇게 예, 일단 기본 점검을 해봤는데 요 킥박스로 오는 전선이 하나 죽었고, 예, 배터리에서 킥박스 비단자로 오는 게 죽었고, 요 예열, 예열 그 보조 마그네트가 뭐 상태가 이렇네요. 그 일단 요거 일단 점심 먹고 요거 마그네트 요거 갈고 배선 새로 해가지고 시운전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크랭킹이 되는가, 일단 예, 크랭킹은 되긴 되는데 하도 오래 쉬어나가지고 크랭킹도 조금 괜찮습니다.